연식은 무슨 의미예요? 차량 연식에 따라서 넘버 금액이 결정이 나요. 아, 연식이 신차랑 가까울수록 그 넘버 금액은 낮고 네 디젤트럭입니다 아 네네 상담 내역 남겨주신 거 보고 전화 드렸어요 아 네네 다마스로 하신다고요 네 다마스는 단종 됐잖아요 네네 중고로 있는 거 하나 선정을 해서 네. 거기다가 번호판을 장착을 해야죠 네네네 네. 차량은 직접 알아보시고 구하셔도 되고 네 아니면 저희 쪽에도 차량이 있으니까 아네 와서 보고 결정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번호판은 두 가지가 네. 있어요 네 임대 넘버랑 이제 용달 넘버 이제 본인 명의로 이제 구입하는 거. 네, 네. 어떤 걸제 명의로 해서 아, 하고 싶거든요. 구입해요. 네. 지금 평균적으로 뭐 넘버 연식에 따라 거래되거든요. 연식은 무슨 의미예요? 그냥 연식에 따라서 넘버 금액이 결정이 나요. 아. 연식이 신차랑 가까울수록 그 넘버 금액은 낮고. 아. 연락. 혹시 그러면 차량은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돼요 차량은 감이 안 와가지고. 적당한 거2 1년식 9만키로 아. 20년에 6만키로 네. 20년에 2만9천 아. 단종되니까 뭐 이렇게 뭐 주행거리 짧은 것도 좋기예요 아. 그런 선에서 예산 잡아 보시면 되고 네, 네. 미리 오시기 전에 네. 전화 한번 주세요 위치가 어디죠 경기도 안산이요 통화 종료되면 영암 네. 주소랑 서류랑 네. 그렇게 참고하시라고 보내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